안녕하세요, 킹콩프로 황동준입니다. 오늘은 좀 제가 연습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프로들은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, 또 어떠한 자세로 연습을 해 나가는지, 어떻게 연습을 풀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연스럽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장갑을 좀 끼고 몸을 좀 풀고 시작해 볼게요. 저는 이제 가장 먼저 이제 연습하는 클럽은 보통 샌드 56도로 시작을 하는데요. 좀 가볍게 손목도 좀 돌리고, 저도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요즘 연습을 많이 안 하네요. 네, 여러분, 자 이제 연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클럽을 보통 다 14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, 뭐 퍼터는 제외하고 한 13개 정도 되겠네요. 자, 요 13개를 어떻게 연습을 해 나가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56도로 먼저 시작을 해볼 거고요. 일단 가볍게 먼저 몸이 아직 덜 풀렸으니까 좀 작은 것부터, 작은 어프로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10m부터 해볼까요? 뒷땅. 프로도 이렇게 뒷땅 칠 수 있어요. 근데 뒷땅 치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고요. 기계가 안 켜졌네요. 한 10m부터 다시 천천히 10m부터. 오케이, 10m. 10m. 조금 크면 또 좀 잠깐 줄여보고, 또 좀 더 줄여보고, 이렇게 자꾸 0점 조절을 하셔야 돼요. 다 누구나 처음부터 잘 칠 수 없기 때문에 몸이 좀 풀릴 때까지는, 그렇죠. 조금 더 작게 쳐야 되나요? 조금 더 길게 쳐야 되나요? 이런 식으로 저희가 모든 클럽을 조금 조금씩 감각을 편안하게 익혀 나가는 거죠. 오케이, 그럼 10m에 좀 가까워졌죠? 자, 그럼 이제 한 30m 정도 쳐볼게요. 조금 스윙 커질 거고. 30m 거의 가깝죠? 30m 또 쳐보겠습니다. 좀 짧고요. 계속 이렇게 0점 조절을 해 나가는 거죠. 길면 좀 작게 쳐야 되고요. 크면 좀 짧게 쳐야 되고요. 프로들도 감각 연습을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, 저희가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감각이 좋은 거지, 연습을 안 하면 감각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저도 마찬가지고 감각 연습 아마추어 분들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오케이, 30m 좀 하고, 그럼 이제 좀 또 50m 해볼게요. 좀 짧네요. 더 길게 쳐볼게요.
프로들은 실제로 시합하기 전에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충분히 하고 시합에 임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스코어를 좋게끔 만들어낼 수 있죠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연습을 안 하시고 라운딩을 하시기 때문에 처음에 너무 공격적으로 치시는 것보다는 좀 부드럽게 몸을 좀 풀어간다는 생각으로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 오늘의 컨디션은 약간 좀 뒷땅이 좀 자주 나는 것 같은데, 조금 더 뒷땅이 나니까 왼쪽으로 훨씬 더 리딩을 좀 하는 연습을 충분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번에 깔끔했죠? 오케이. 프로들도 매일매일 스윙이 변하고요, 감각이 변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내 몸을 자연스럽게 연습해주는 스킬이 필요합니다. 아마추어 분들도 마찬가지고요. 감각을 위주로 하나, 둘, 오케이. 좀 대충 세팅이 된 것 같죠? 자, 그럼 여기서 조금 더 키워볼게요. 70으로 가겠습니다. 70m. 조금 작게 해볼까요? 4m가 길었네요. 옵스. 조금 더 길었네요. 좀 더 작게. 작게 하자. 오케이, 요러면 거의 70. 오케이. 한 번 더 쳐보고요. 조금 더 기네요. 좀 짧나요? 오케이. 같은 터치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자, 샌드에서 52도로 좀 넘어가 볼게요. 52도. 보통 A죠? 예, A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. 90m부터 보통은 저는 한 100까지 치는 것 같은데 쳐볼게요. 80도, 90도, 100도, 저는 52도로 치는 것 같습니다. 100 계속 쳐볼게요. 100. 조금씩 0점 조절을 해가면서. 오케이.
이렇게 처음부터 막 풀스윙 안 하기 때문에 천천히 좀 몸에 근육을 늘려간다라는 생각으로 치시는 연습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조금 짧네요. 계속 좀 더 키워볼게요. 타점은 잘 나오는데 약간 리딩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제 스윙은. 어우, top ball 잘 못 쳤다. 자, 다시 또 0점 조절하고 진지하게 딱 100일 것 같은데요? 오케이. Good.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제 조금 숏아이언에서 조금 벗어나서 풀 샷을 할 수 있는 한 8번 아이언 정도? 8번 아이언도 숏아이언이라고 할 수 있죠. 8번 아이언 한번 쳐보겠습니다. 풀 샷으로 이제. 저 같은 경우는 8번 아이언을 실제 필드에서는 한 150m 정도 보고 있는데요. 거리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자, 자꾸 리딩하는 거, 왼쪽 리드 하는 거 연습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많이 좀 top ball 났네요. 자, top ball 나면 저희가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왜 top ball이 나는지에 대한 연습을 좀 하시면 돼요. 왜 top ball이 나는지 조금 더 헤드의 무게를 느끼면서 들어와 줘야겠죠. 오케이. 그러면 이렇게 바로 top ball도 사라지고 몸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자꾸 키우셔야 돼요. 그래야 라운딩을 가서도 저희가 자꾸 스윙을 조절해 가면서 쳐나가는 거니까요. 오케이, 8번은 괜찮아요. 저는 특히 이제 연습을 하면서 좀 많이 집중을 하는 게 무엇이냐면, 저희가 클럽을 13개, 14개나 되지만 라운딩 가서 막 몇 번씩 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좀 많이 자주 바꿔요. 자주 바꾸는 연습을 하는 편이고, 특히 뭐 많이 쳐봐야 한 5개 정도? 그렇게 치는 것 같습니다. 수시로 바꾸고 내 몸이 클럽에 바로바로 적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. 많은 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좀 마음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8번에서 6번으로 갈게요. 지금은 몸을 계속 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좀 올라가지만 나중에는 막 무작위로 뭐 드라이버 쳤다가 3번 우드도 쳤다가 <clears throat> 샌드도 쳤다가 클럽의 길이가 막 변화하셔도 돼요. 지금은 좀 순차적으로. 6번입니다. 좋아요. 이제 조금 몸이 풀리네요.
Ready.
제가 6번을 실제로 필드에 나가면 170m를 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184.9가 나갔어요. 근데 사실 프로 선수들은 아마 다 마찬가지겠지만 너무 많이 나가도 좋지 않습니다. 골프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많이 나간다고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만큼만 보내고 싶어요. 원하는 곳으로. 그렇기 때문에 내 실력에 맞게 자꾸자꾸 라운딩을 돌면서도 가장 중요하신 거는 아이언의 거리, 그 느낌이 내가 공을 칠 때 그 느낌이 자꾸자꾸 맞으셔야 돼요. 핀이랑 내가 공을 칠 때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내가 보내겠는지 그 느낌을 자꾸 0점 조절을 해나가시는 게 골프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6번입니다. 6번에서 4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4번. 4번 롱아이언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
Ready.
자, 롱아이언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롱아이언도 제가 특별한 생각하지 마시고 좀 많이 연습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한 4번 아이언까지는 크게 부담 없거든요. 7번 아이언 치듯이 그냥 똑같이 생각하고 공의 위치만 좀 변경한 후에 저는 공을 칩니다. 확실히 좀 몸이 풀리니까 왼쪽으로 리드하는 거나 왼쪽으로 좀 리딩하는 게 확실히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계속.
아, 이번에 조금 말렸네요. 자, 저희가 연습을 많이 하는 프로들이라도, 저희가 실제로 지금 투어를 뛰고 있는 프로들이라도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조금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저희가 좋은 스윙을 가졌다고 해서 좋은 공을 칠 확률이 높을 뿐이지 뭐 안 좋은 공을 안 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골프는 안 좋은 결과물을 얻었을 때도 겸허히 받아들이고 또다시 거기에서 집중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. 저희는 좋은 샷을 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뿐이죠. 자, 4번에서 드라이버로 가보겠습니다. 4번에서 드라이버. 아, 좀 말렸어요. 다시 조금 상체가 덮쳐지는 것 같고요. 그럼 조금 더 하체를 많이 받쳐서, 그쵸? 하체를 좀 더 받치니까 낫죠? 특히 왼쪽 하체를 좀 많이 받쳤더니 왼쪽으로 말려 들어가려고 하는 볼이 좀 사라진 것 같습니다. 계속 쳐볼게요. 자, 저희가 드라이버는 사실 똑바로 보내려고 만든 클럽이 아니에요. 저희 목적도 드라이버는 똑바로 보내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고요. 가장 멀리 보내는 저희가 목적으로 만든 클럽이기 때문에 너무 막 오비가 날 정도가 아니라면 괜찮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좀 마음을 열어놓고 목표물이 페어웨이, 또 페어웨이보다는 또 러프로 가도 또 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으니까 저희가 시원시원하게 때리시면서 내 몸의 리듬을 너무 불안함을 갖지 마시고 좀 더 리듬을 생각하시면서 쳐볼게요. 아, 좀 잘 맞았네요. 오케이, 또 쳐보겠습니다. 계속. 자, 거리보다도 충분한 리듬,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자꾸자꾸 연습해 주셔야 돼요. 자꾸 강하게만 때리려고 하지 마시고.
오케이, 또 쳐보겠습니다. 계속. 드라이버도 이 정도면 오늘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이 뭐 심하게 열려 맞거나 많이 당겨 맞지 않는 것 같고요. 아, 요거 조금, 말하자마자 그냥 바로 <laughs> 왼쪽으로 입이 방정입니다. 그렇지만 또 다시 집중해서 연습을 좀 해야겠죠? 오케이. 뭐 저는 이 정도 훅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벌어질 수 있죠. 네, 벌어질 수 있고, 드라이버는 페어웨이 안착률만 좀 된다면 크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겁먹지 않고 좀 강인한 마음을 가지고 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겁먹지 말고. 저도 정말 간만에 연습을 해보는데요. 이렇게 좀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는 아마추어 분들이나 충분히 연습을 하시는 프로님들이라면은 좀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너무 <laughs> 연습을 많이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감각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또 이렇게 좀 연습을 해보니까 재밌네요. 좀 더 연습을 해볼 생각이고요. 오늘은 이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킹콩프로 황동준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!